근로장려금 제도 결국 제대로 손봤습니다. 수급 기준이 완화되고 신청 안 해도 지급됩니다. 오는 5월 1일부터 근로장려금 정기 신청이 시작됩니다. 이번엔 선정 기준과 방식에 큰 변화가 있게 되는데요. 어떤 내용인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근로장려금 수급 기준이 완화되어 수급자가 대폭 확대됩니다. 1인 가구는 총소득 2,200만 원 미만, 호벌이는 3,200만 원, 맞벌이는 기존 3,800만 원에서 4,400만 원까지로 상향됐습니다. 따라서 이번에는 그동안 탈락하셨던 분들이 대거 수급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. 두 번째는 신청 방식의 변화입니다. 기존에는 매번 신청해야 했지만 이제는 자동 신청 제도가 도입됩니다. 자동 신청을 위해서 이번 5월 신청 때 자동 신청 사전 동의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. 신청 기간은 5월 1일부터 31일까지입니다. 신청 방법은 총 3가지입니다. ARS 1544-9944로 전화 신청, 홈택스 웹, 앱 신청, 우편 또는 모바일 안내문으로 QR코드 스캔 또는 버튼을 클릭하여 신청 가능합니다.